이렇게 병마와 싸우고
김이나 배추김치. 그래, 우리 지금 출발해서 가니까 뭐.
코로나19로 대면 접촉이 줄어든 탓에.
아유, 싹이 다 났네. 부지런히 해 먹어야 되겠다. 부지런히 싹 잘라내고.
감자옹심이 드세요.
감자옹심이. 이건 찐개네.
응, 감자 부침도 먹고. 뜨거워, 조심해. 이거 김치가 우리 농사진 무김치가 익었다.
아, 그랬나?
응, 무김치. 그냥 무 쪽쪽 썰어가 담았는데. 아유, 추운 날 딱이네.
네.
아. 아이고, 먹어봐요.
아.
사이다야, 사이다. 김치가 너무 시원해.
이것도 맛있는데? 음.
감자가 싹이 많이 났잖아.
아, 그래? 부지런히 먹어야 되겠다.
부지런히 먹어야지.
근데 햇빛이 계단에, 옥상에 밑에 계단에 나왔나?
<laughs> 내가 햇빛들을 안방 베란다에 놨더니 싹이 나버렸어.
아, 햇빛이.
그래가 옥상에 올렸지.
그래도 뭐 괜찮네. 빨리 먹어야 되겠다. 부지런히 먹어야 되겠다.
싹 다 잘라내고 이래 해먹으면.
와, 오징어도 요즘 오징어가 비싸. 오징어가 한 마리에 아까 그게 5,000원이야. 두 마리에 10,000원 하더라. 장에 가니까.
그래?
응, 오징어가 많이 안 잡히는지.
됐어.
무김치가 시원하지?
어?
무김치가 시원하지?
그렇네.
아유, 맛있다.
겨울에는 진짜 먹기 괜찮네.
응, 그러게. 오징어가 얼마나 싱싱한지 궁합이 딱이야. 용심이에는 배추김치보다 그 무김치가 궁합이 딱이야. 무가 소화도 잘 되고 소화도 좋잖아.
그래. 겨울에는 딱이네.
그 여기에 감자 옹심이하고 딱이죠.
근데 상납도만 뭐 잘 됐네 그래도.
근데 그 감자가 신기하더라. 싹은 났는데 감자가 아삭아삭하니 갈 때도 잘 갈아지고.
어. 근데 이것도 보니까 전분이 완전히 살아있네. 겨울에 부지런히 먹어야 되겠다.
그리고 우리가 농사진 무가 얼마나 단단한지 얇은지 몰라.
무가
감자가 알칼리 식품이라 그래 좋다잖아.
좋아.
음.